예, 우리 지금 지나가신다고 경찰분들한테 항의를 좀 하고 계시는데, 예, 그래서 경찰분들을 자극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저희들이 어제 그 자진해산 명령을 받고 다 자진해산을 했다가 지금 아침 밝아오면 이곳 주민들 나오시면, 이곳 주민들하고 같이 저 지금 조두순 빌라까지 들어가서 조두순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금 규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조금 크락션 울리는 거, 또 경찰 자극하는 거, 요런 거는 경찰 분들한테 욕하는 거는 조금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지금 주민들이 나와야 주민들하고 들어갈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지금 두루치기가 4시에, 새벽 4시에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 열받으시는 것 같은데 뭐 때문에 열받으시는지 궁금해요.
자, 이제 날이 밝아오면, 주민들 나오시면은 두루치기가 주민들하고 같이 저 조두순이 있는 저 빌라까지 들어가서 강력하게 규탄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출입하면 안 된다네요.
지금 아마 그 야간이고 주변에 주변 그 주민들의 어떤 프라이버시 때문에 지금 경찰분들이 이러고 있는데, 조두순 지금 빌라 앞에도 밀착 감시를 하고 있고, 저 또 치안센터가 새로 만들었어요. 예, 치안센터를 새로 만들어 가지고 그곳에서 24시간 감시를 하고 있고, 방범 CCTV도 새로 설치를 했는지 아니면 기존에 있는 건지는 확인이 되질 않고 있지만 방범 CCTV도 지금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늘에서는 눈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경찰분들도 추운데 굉장히 지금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예? 밤새 오토바이에다가 그냥 밤새 크락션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저쪽에도 저 빌라 주민이 지금 나오시려고 하는데 나오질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자, 두루치기TV를 지금 보고 계시는 이곳 주변에서 오토바이하고 자가용으로 지금 계속 돌고 계시는 분들 조금만 좀 자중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경찰 자극해봤자 저희들 시민들이, 평범한 시민들이 여기 주민들하고 저 조두순 빌라까지 들어가지를 못해요. 예, 그러니까 조금만 크락션 울리는 건 아직 새벽이니까 조금 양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주민들이 일어나면 저희들하고 저희들 유튜버들, 그 다음에 또 아프리카 BJ님들하고 같이 저 조두순 집까지 들어가서 강력하게 규탄하고, 지금 조두순은 12년 형을 살고 나와서 두 다리 쭉쭉 펴고 자기 할 거 지금 다 하고 지금 있겠죠. 저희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도저히 용납도 안 될 뿐더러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저 사람은 잠을 제대로 잘 자격도 없어요. 자, 그것 때문에 피해자 나영이는 매일 밤 악몽을 꾸고 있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아버님은 가해자가 무서워서 딸을 위해서 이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좀 자중을 해주세요. 조금만 크락션 울리고 경찰 분들한테 욕하는 거는 조금만 좀 자중을 해주세요. 그래야 저희들이 주민들이 나오면 날이 밝으면 주민들하고 같이 저희들이 주민들하고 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게 결코 도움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놀이도 아니고 재미도 아니고.
예, 밤새 저렇게 오토바이에 차에 크락션에 이게 결코 도움이 안 된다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드려도 이게 오히려 조두순을 도와주는 거라고. 여기 지금 전면 차단돼 가지고 아예 주민들이 검문 검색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현행범으로 지금 체포하지 않습니까? 어? 어? 그러니까 결국은 또 스티커 발부 받지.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그 경찰들 자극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어? 예, 크락션 울리고, 응? 주택가에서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이제 결국은 단속하잖아, 경찰들이. 어? 그리고 조두순이가 반성 없이, 어? 그렇게 나왔는데 왜, 그게 즐겁습니까? 춤을 추면 안 되죠. 지금 여기 주민들하고, 이 두루치기가 들어가 가지고 두 다리 쫙 펴고 자빠져 잘 조두순을 깨워야 되는데 들어가질 못하고 있잖아요. 차 완전 차단이 돼가지고. 어?
여기 주민들하고 좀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멀리서 오신 분들은 좀 크락션 좀 울리지 마시고, 경찰분들 자극하지 마시고, 그 경찰들한테 욕해가지고 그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싸워가지고. 응? 여전히 지금 왕래 자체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 끝에 지금 빌라가 조두순이 살고 있는 집인데.
아, 그러면 나 공지 요청 주민이 오른모드 했는데. 아, 근데 맨날 오른모드 하도 생각해서 오른모드 안 했는데 이럴 거면은.
아이고, 말 좀 들읍시다. 귀가해, 귀가해.
아, 집에 작성하고 있어.
아이, 귀가해.
집이 구청이라.
어? 아, 그러니까
아, 이수인보다 낫지.
아, 잠깐만.
주민